안녕하세요. 앤틱을 사모한 남자 앤틱캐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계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100년 가까이 혹은 100년이 넘은 앤틱 시계를 고르시라 하면 어떤 쉐입의 시계를 좋아하시나요? 어디에 올려놓아도 귀여운 작고 클래식한 이런 브론즈 법랑 시계들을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섬세하고 화려한 브론즈 조각으로 된 시계들을 좋아하시나요? 나무를 조각해서 만든 이러한 앤틱 시계들도 정말 매력이 넘치죠. 또 아름다운 귀족들의 명화가 그려진 세브르 브론즈 시계도 콘솔 위에 올려놓으면 정말 끝내줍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릴 앤틱 시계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도자기로 이루어진 앤틱 도자기 시계들입니다. 이 시계는 독일 드레스덴 앤틱 시계인데요. 역시 앤틱 도자기 장인하면 독일입니다. 아기 천사들부터 수많은 얇은 디테일한 꽃들, 그리고 전체적인 시계 프레임의 쉐입까지 정말 아름답죠. 사실 앤틱 마니아 분들이라면 요즘 나오는 도자기 꽃들은 이런 앤틱 꽃만큼 얇고 디테일하게 절대 따라하지 못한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보면 굉장히 황홀합니다. 또 빠르게 지나가서 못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 장인들은 아기 천사의 얼굴도 정말 아름답게 그려냅니다. 이번 앤틱 도자기 시계도 역시나 made in 독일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드레스덴 시계도 아름다웠지만 지금 보고 계신 독일 앤틱 시계는 전체적인 쉐입이 더 곡선을 강조한 모습을 보여주어 화려함을 느끼게 됩니다. 도자기새와 꽃들, 또 색감과 하단 부분에 투각된 디자인까지 거의 완벽에 가깝습니다.
이번엔 앤틱 오스트리아 비엔나 시계입니다. 너무나도 완벽한 보존 상태로 오해하실까봐 다시 말씀드리면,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도자기입니다. 정면에 hand painting된 매우 섬세하게 그려진 귀족의 명화는 당연하고, 도자기 shape의 곡선을 따라 완벽하게 설계된 금장 문양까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앤틱 시계 중 하나죠. 지금까지 앤틱을 소개해주는 남자 앤틱캐슬이었습니다. 더욱 다양한 앤틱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